너무 피곤해? 음, 아빠. 아. 콜라, 지금 일월 일일 얼마 안 남았어. 이십사 년 얼마 안 남았어. 지금 두, 두 시간 십 분 남았어. 두 시간 십 분. 어? 화난 것 같지 않았어, 방금? 폭죽, 폭죽.
안 돼! 콜라 먹었어.
아, 이거 먹으면 안 돼.
응.
어때? 맛있어?
근데 이거 좀 부드럽다. 슈톨렌.
왜 애기 먹으면 안 돼?
콜라 취해.
강아지는 먹으면 안 돼요. 어.
오, 싸.
휴대폰 플래시를 켜서 잠시 위로 올려주시면
아니 아니 기다려.
어, 재밌는 거 한다.
예, 될 것
핸드폰.
또 결혼식이네 저기도.
같습니다. 여러분들
결혼식이네.
어.
결혼식장에서 많이 해보셨죠? 자, 떠오르는 가정의 태양에 여러분들의 이 희망과 염원을 담은 빛을 더해서 더욱 밝게 빛날 이 새해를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켰습니다!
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너무 아름다운 광경입니다.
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.
네, 함께 같이 새해 염원을, 소망을 함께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콜라 일어나. 이제 새해 밝았어. 빨리 일어나. 빨리 일어나. <laughs> 빨리 일어나, 일어나.
Let's start the countdown from ten to one.
오, 사, 삼, 이, 일.
이,
땡. 와, 대박. 열두 시예요.
자, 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.
일월 일일.
Wow.
또 일월 일일자를 보는구만.
해가 다 떴어.
이게 뜬 거야?
뜬 거 아닐까?
그냥 <laughs> 안 보이는 거 같은데.
콜라. <laughs>
무서워 무서워. 저쪽 가자.
아, 무서워. 가자. 그쪽으로 가자.
눈이 이렇게 푹푹 빠지는 게 아니고 툭 툭.
응. 푹 빠지는 게 무서운 거야? 아. 어.
여기는 오르막길이라서 너 힘들어 가기.
미끄러워.
응.
아.
근데 해, 해는 없고요. 진짜 예쁘다, 그치 콜라 근데. 다시 가자. 오. 오, 오.
오, 미끄러워. 오. <laughs> 저길 따라가. <laughs> 저, 야, 길, 길 따라가네?
저기서 어디로 갈까?
갈림, 갈림길입니다. 갈림길입니다.
나 어디가? 어디가?
길이 없다.
어? 어떡해. 엄마 길 만들어줄까?
오.
오.
뭐야. 콜라 발 말리자, 발.
올라갈 거야?
이제 펴줘야 돼.
내가 목적이 아닌데? 콜라, 우리 해는 못 봤지만 소원 같이 빌자. 응? 무슨 소원 빌 거야? 여기 엄마랑 같이 소원 빌어. 여기 손 줘. 옳지. 자, 우리 콜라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. 어? 그리고 탄산이 여러분들 콜라 많이 사랑해주세요. 콜라 여기 하트 해줘. 탄산이 여러분 콜라 많이 사랑해주세요. 하트뿅. <laughs> 하트뿅.
콜라, 아빠 왔잖아. 너무 피곤해? 어. <laughs> 어구, 계속 졸려.
아빠 왔는데 반겨주지도 않네. 아까 세차하고 왔는데 짐 정리하고.
음, 아빠, 아빠.
<laughs>
<laughs> 고고고고고고고고. 응, 콜라 더 자. 음.